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방의 암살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남자의 로망인 쌍수 소용돌이 야만용사의 아이템과 스킬 그리고 정복자 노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우연히 한손검 고유무기인 라말드니의 역작을 먹었는데 이것을 활용할 방법이 없을까 찾던 중 한 해외 유저의 빌드를 찾게 되었고 해당 빌드를 참고하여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성능으로 해당 빌드를 통해 고행에 진입하였고 제 평소 로망이었던 쌍수 야만을 실현시킬 수 있어서 매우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고단까지 플레이는 하지 못해 고점이 어디인지는 정확히 알 순 없지만 자료를 찾아보면 해당 빌드를 기반으로 70단 후반을 돌파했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쌍수 소용돌이 빌드 관련 영상이 많이 없으니 쌍수로 플레이를 해보고 싶으시다면 해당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필수 아이템과 스킬, 정복자 노드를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구는 어떠한 형태로든 피해를 주면 방어가 오르는 불복의 위상을 넣어주었습니다. 투구와 목걸이에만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붙기 때문에 꼭 해당 옵션을 챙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투구의 유효 옵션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힘, 방어력, 최대분노, 생명력 등이 있습니다. 자, 가슴방어구는 하루가스의 분노입니다. 정예몹의 출혈 유발 시 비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이 줄어 외침 쿨타임을 줄이는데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핵심 아이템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효 옵션은 피해 감소, 방어력, 생명력, 외침 스킬 등이 있습니다. 장갑은 고르의 파멸적인 손장갑을 채용했습니다. 소용돌이 스킬과 극대화 확률이 붙은 아이템에 적절한 위상을 각인시켜 사용해도 좋습니다. 유효 옵션은 소용돌이 스킬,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 힘 등이 있습니다. 바지는 정예에게 피해를 입힐 시 보호막을 얻는 보호자의 위상을 각인시켰습니다. 보호막 때문에 위험한 상황에서 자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유효 옵션은 피해 감소, 방어력, 생명력 등이 있습니다. 장화는 유령 방랑자의 위상을 붙여주었습니다. 이동속도가 증가하여 조금 더 빠르고 시원하게 사냥이 가능하며 생존력을 늘려줍니다. 휘감는 소용돌이의 위상을 채택해도 좋습니다. 유효 옵션은 이동속도, 분노 소모 감소, 힘 등이 있습니다. 양손 둔기는 무한한 분노의 위상을 각인시켰습니다. 유효 옵션이 높은 무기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효한 옵션은 취약 피해, 극대화 피해, 힘, 핵심 스킬 피해, 각종 피해 증가가 있습니다.
한손검은 라말딘의 역작 고유 아이템을 사용했습니다. 착용하면 매초 분노를 잃어버리는 특이한 옵션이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보유한 분노 1당 피해 증가 옵션이 붙어있어 실제로 표기되는 공격력이 3000 초반대인데 전투를 하다보면 6에서 7000까지 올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분노량당 더 높은 데미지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아이템에서 분노량을 늘려주시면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양손검을 사용할 때와 비교하면 기본적인 공격 속도 때문에 타수가 늘은 건지 자체 DPS는 더 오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부분은 조금 더 디테일한 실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한손 무기에는 자만하는 공격 위상을 넣었습니다. 보호막 활용을 많이 할 것이기 때문에 보호막 생성 시 주는 피해 증가 위상을 각인하였습니다. 높은 위력과 공격력을 가진 무기로 계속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효 옵션은 취약 피해, 극대화 피해, 핵심 스킬 피해, 각종 피해 증가, 힘 스탯이 있겠습니다. 양손 배기 무기에서는 광포한 소용돌이의 위상을 각인했습니다. 해당 위상은 소용돌이의 필수 위상이므로 가장 위력이 증가하는 양손 무기에 각인시켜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유효한 옵션은 극대화 피해, 취약 피해, 핵심 스킬 피해, 힘, 각종 피해 증가가 있겠습니다. 반지는 담대한 족장의 위상을 사용했습니다. 소용돌이 야만용사의 함성 쿨타임을 줄여주는 필수 위상입니다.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니 꼭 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유효 옵션은 자원 생성, 극대화 피해, 극대화 확률, 최대 분노, 행운 적중, 생명력, 취약 피해 등이 있습니다. 다른 반지에는 맹렬한 분노의 각인을 사용 중이나 울려 퍼지는 분노의 위상 각인을 추천드립니다. 함성 쿨타임을 줄여주는 필수 각인 중 하나입니다. 해당 위상을 얻지 못했다면 각종 분노 수급 관련 위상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효 옵션은 이전 반지와 동일합니다. 목걸이에는 검의 달인 위상을 사용했습니다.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와 분노 소모 옵션을 붙이면 더욱 좋습니다. 유효한 옵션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분노 소모 감소, 각종 방어 스킬, 공격력 또는 힘이 되겠습니다. 스킬은 다음과 같이 찍어주었습니다. 스타일에 맞게 변형시켜도 좋습니다. 아직 몸이 조금 약하다 보니까 공격보다 생존 위주 스킬에 많이 투자를 하였습니다. 해당 스킬 트리는 60레벨에 고행 진입 보스를 잡았던 세팅이고 70레벨에 35단을 클리어하였습니다. 레벨업을 하며 추가 변동사항이 있으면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에는 미늘창을 사용하여 행운 적중 확률을 높여주었습니다. 자, 정복자 보드는 아직 만렙이 아니기 때문에 해외 유저의 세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쌍수 소용돌이 야만용사 빌드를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아이템과 스킬, 정복자 보드는 큰 틀 안에서 개인 취향에 맞게 변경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참고했던 해외 유저의 빌드는 더보기란과 댓글 상단에 고정시켜 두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사이트이니 구글로 접속해서 번역을 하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